호떡집이 일로 이사 왔어요. 주차장 쪽으로. 와, 읍성 앞으로 너무 멋지는데? 응? 너무 멋져. 여기가 혜미읍성. 멋있어요. 호떡집이 이쪽으로 이렇게 이사를 오다니. 너무 좋은데요? 짜잔. 2020년도에 왔다 그러는데 일로 왔어요. 이렇게 사람들이 엄청 줄 서 있네요. 줄이 이렇게 서 있어.
손 한번 지져봐, 너. 한번 해봐.
맛있겠다.
아, 궁금해, 한번 해봐. 궁금해, 해봐.
이거 찾아서 여기까지 왔어. 두 번째지? 기가 막히게 만든다. 야, 이렇게 슬라이딩. 미끌미끌. 맛있겠다. 깨끗하게 하시. 호떡이 올랐답니다. 그래서 하나에 1,500원. 2인 6개. 근데 터진 호떡 서비스를 하나 더 주시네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방송 타고 얼마 안 있다 와서 먹었었는데 식어도 맛이 괜찮더라고요. 제가 식용유로 하면 소화가 잘 안 되는데 냄새나고 콩기름 냄새. 근데 이거는 마가린을 쓰니까 그렇게 막 그 기름 냄새가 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맛은 좋아요. 안 드셔보신 분 별로 없겠죠? 맛있어요. 이렇게 이전을 하셨어요. 이번 주. 지난주에 이사하셨대. 사람 진짜 많네, 일요일이라. 주차장에 차 대놓고 먹는 것도 괜찮은데? <laughs> 성벽. 아, 다리 아파서 지금 앉아서 찍고 있쇼. 이게 그 오랜 세월의 흔적일까요? 대단합니다. 멋진데요. 사장님 2년 전에 와서 보고 갔는데 호떡 먹으러 여기 지금 왔거든요. 호떡 생각이 나서. 그때는 여기 담벼락을 제대로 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안에 들어가서 앉아서 노닥거리다가 갔어요. 대충 일했다는 말씀입니다. 네네. 왜구를 막기 위해서 만들었다지? 이순신 장군이 군관으로 10개월간 근무한 적이 있대요. 아, 천주교 박해와 관련된 곳이 많이 남아있다네. 좀 올라가야지. 와, 북 칠 것도 있네. 와, 북도 치나봐, 여기. 와, 멋있어. 어머, 시원해. 어머, 시원해. 아, 시원하다. 너무 멋있는데?
파리. 와, 백과를 장사하네. 이거는 더 큰 창이네. 검차. 이거는 그거다. 그 드라마에서 봤어. 이렇게 해서 툭툭 떨어지네. 이거 문제. 아, 성을 공격할 때. 아, 이 살을 이걸로 이렇게 올려서 조선시대 병장기. 무궁화. 우리나라 꽃. 그런데 얘는 무슨 꽃일까요? 무궁화인 줄 알았는데 무궁화가 아니네. 쑥갓 같이 생겼어. 잎사귀는 비슷한데 꽃은 아닌가 봐요. 비슷한가? 와, 여기는 무궁화 꽃밭이에요. 무궁화 꽃밭. 개량 무궁화가 맞나 봐요. 내가 어려서 본 무궁화 꽃은 이거 같은데. 맞아. 그런데 색상이 다 틀려. 여기부터 무궁화라네. 적단심, 불새, 헛꽃. 얘도 무궁화 헛꽃. 피려고. 너는 왜 못 피고 가니? 어머, 피지도 못하고 가네. 왜 그럴까? 비가 와서 그럴까? 세상에. 이렇게 활짝 피지를 않네. 피지를 않는 애들이 많은데 활짝 좀 펴주면 얼마나 이쁠까? 하얀 무궁화, 무궁화 동산 나라꽃. 무궁화 동산이래. 어머, 이쁘다. 그래, 이게 무궁화야. 근데 다 떨어졌어. 뭘까? 병을 한 걸까? 이쁘다. 무궁화는 자라야지.